자연수가 돼야 돼. 누구? 얘네들에다가 어떤 수를 곱해서 뭐가 되고 싶다라는 거야. 다 결과가 자연수. 자연수가 되고 싶어. 그럼 분모가 있으면 돼, 안 돼? 언데 얘도 사라지고 얘도 사라지고 얘도 사라지고 싶어요. 여기다 어떤 수를 곱해가지고. 이해됐어?
네.
그러면 오, 칠의 이 수는 뭐야? 칠의 배수이자 오의 배수이자 사의 배수가 돼야 된다고.
최종
그러면 누구야? 가장 작은 어 곱해도 자연수가 되는 분수 중에서, 아, 야, 여기에다가 어떤 수를 곱해도 분수가 돼야 되는 거네 지금. 그치? 그래서 가장 작은 기약 분수를 a분의 b라고 했을 때 a 더하기 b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한 거니까 얘는 다 어떻게 하면 돼? 우선은 대분수, 가분수로 고치자. 그치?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면 얼마야? 칠분의 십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오분의 삼십육, 그 다음에 사분의 삼, 사, 십이, 십오가 되겠지. 그치? 여기다 어떤 수를 곱해자는 거야? a분의 b를 곱해자 라는 거죠 지금. 그치?
네.
아, 그래. 여기다 얼마 곱해자? 어, a분의 b를 곱하고, 여기다도 a분의 b를 곱하고, 여기다도 a분의 b를 곱해.
A
그러면 이 b는 누가 돼야 돼? b는, 이 b는 얘랑 얘랑 없어져야 되는 거잖아 지금.
네.
그치?
네.
그러면 b는 칠의 배수이자 오의 배수이자 사의 배수인 최소공배수가 돼야 된다고.
백사십.
B는 뭐라고? 칠과 오의 사 최소공배수가 돼야 된다고. 그치? 그러면 최소공배수가 이십이니까 이십에다 백사십.
백사십이요. 아니,
아, b가 백사십이 돼야 되네 지금.
네.
어, 우선 b가 백사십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거예요? 이 a가 사라져야 되지 이렇게. 그치? 이렇게 사라져야 된다고 이렇게. 그치? 그러면 a는 십이의 약수이자 삼십육의 약수이자 십오의 약수야. 그치?
네.
그럼 a는 누구? 십이, 삼십육, 십오의 약수가 돼야 된다고. 그래야 없어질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삼이라면 삼, 사, 십이, 삼, 일, 삼, 삼, 이, 육, 삼, 오, 십오. 아, a가 될 수 있는 수는 삼이네요. 그쵸? 그래서 a분의 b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얘는 삼분의 백사십 값을 구해달라고 하는 거랑 똑같네요 지금.
네.
이해됐어?
네.
그래서 이 a분의 b 값을 구해달라고 하는 거니까 어, a분의 b는 삼분의 백사십, 그 다음에 a 더하기 b는 백사십삼 이렇게 들어가요.